오늘 주말 오후에 아주 좋은 고급진 호텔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겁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은 뒤에 멋진 집에 가서 만찬을 차려먹고 다시 밥을 먹을 것입니다.
나도 들어가.
그렇게 밥을 먹고 나면 아주 고급스러운 이탈리아 피자를 먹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탈리아 피자를 먹으면서 아주 포근한 침대에서 잠을 잘 것입니다. 저의 이렇게 특별한 상상을 향해 좀 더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인 일요일 아침에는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그냥 아주 편안하게 저 혼자 있는 것처럼 밥도 늦게 먹고 <laughs> 그냥 뛰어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즐겁게 뛰어놀고 나면 밑에 집에서 올라오겠죠? 저는 문을 절대로 열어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laughs> 엄마의 잔소리를.
안녕하세요, 박하빈입니다. 저는 우선은 이
여기서 나가고 조용히 해.
이거 학생 뭐냐 평생학습권을 우선은 나가서 집에 도착한 다음에 우선은 잠부터 잘 겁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밥을 먹고 또 다시 잘 겁니다. 그리고 내일도 또 같은 하루가 반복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제 이게 마지막이다.
이소단입니다. 제 주말 일상은요. 일단은 서울 평생학습관이 끝나면 얼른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또 다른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사촌이 오니까 사촌이랑 놀 거예요. 그 다음에 사촌이 오늘 집에 자고 간다고 해갖고 같이 파자마 파티를 할 거예요.
오, 파자마 파티를 하겠답니다. 이야.